왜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었을까? 이 질문으로 롯의 아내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나그네의 모습으로 소돔성에 도착한 두 천사는 롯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성을 방문한 두 나그네에 대해서 소돔 사람들의 반응은 적대적이었습니다. 소돔성의 모든 남자들이 몰려와서 나그네들을 해하려고 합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천사들은 모든 사람의 눈을 멀게 하여 어둠 속에서 헤매게 만들었습니다. 두 천사는 롯에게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급히 가족들과 함께 성을 떠나도록 재촉합니다. 롯이 밖으로 나가서 자신의 딸들과 약혼한 예비 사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만 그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지금 전쟁이 난 것도 아니고 천재지변이 일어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자신들이 살고 있는 성이 오늘 멸망한다라고 말하면 믿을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들은 소돔성에 남아 있게 됩니다. 두 천사는 떠나기를 지체하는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의 팔을 잡고 성 밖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천사들은 떠나는 그들에게 멸망을 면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하지만 롯은 산으로 도망하기를 두려워하며 작은 성읍 소알에 머물기를 청합니다. 롯이 소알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처럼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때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많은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롯의 아내는 어떤 사람인가? 이 질문입니다. 롯의 아내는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고 뒤를 돌아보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소금 기둥이 된 여자입니다. 성경은 그 외에 롯의 아내에 대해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이름조차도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롯의 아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천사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을까요? 소돔이 불과 유황으로 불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에 타 죽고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멸망하는 그 모습, 이 잔인하고 끔찍한 장면은 사람에게 트라우마를 남기게 돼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보아서 좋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아마도 이런 이유에서 천사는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고 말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지만 롯은 산이 아닌 작은 성읍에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천사는 롯의 청을 받아들여서 작은 성읍 소알에 머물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산에 올라가는 일이 절대적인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돌아보는 것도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고 소금 기둥이 되어졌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 해보지요. 왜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을까요? 집에서 들고 나오지 못한 귀한 물건들에 대한 미련과 탐욕을 버리지 못해서 뒤를 돌아보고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된 것으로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롯의 아내는 미련한 여자입니다. 욕심이 많은 탐욕스러운 여자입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롯의 아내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방적인 생각입니다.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었던 롯의 아내를 헤아려 보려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롯의 아내는, 이름을 알 수 없는 롯의 아내는 두 딸을 키운 모성애를 가진 어머니입니다. 오랫동안 살았던 도시가 불에 타고 있는데 이웃을 버려두고 나 혼자 살자고 도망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웃에게 알릴 시간적 여유도 없이 천사들의 손에 이끌려 급하게 도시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두 딸의 사위들이 따라오지 않은 것도 마음에 걸리는 일입니다. 함께 살던 동네 사람들이 지금 불에 타 비참하게 죽어가고 있는 현실을 외면하는 일 쉽지 않습니다. 함께 살던 이웃들, 그들의 어린 자녀들과 함께 도망하지 못한 안타까움과 미안한 마음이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들이 눈에 밟혀서 뒤돌아본 것은 아닐까요? 나만 살자고 도망가는 자신을 부끄러워하며 눈물 흘리며 뒤를 본 것은 아닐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러시아 시인으로 알려진 안나 아흐마토바가 쓴 롯의 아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그 죄 없는 남자는 빛을 발하는 천사의 거대한 자취를 쫓아 검은 산을 넘었다. 그러는 동안에도 한 음성이 끊임없이 이 여인을 괴롭혔다. 아직 너무 늦은 건 아니야. 지금 돌아보면 볼 수 있어. 내가 태어난 고향 소돔의 붉은 성채들이며 내가 한때 노래 불렀던 광장, 물레질 하던 헛간, 이제 내다보는 사람 없을 그 높다란 집의 창문들, 자식을 낳아준 내 부모의 침상이 있는 그 집을. 한 차례 힐끗 돌아본 순간 무슨 소리도 내기 전에 날카로운 고통이 바늘처럼 여인의 두 눈을 찌른다. 여인의 몸뚱이는 하얗게 바스러져 투명한 소금 기둥이 되고 서둘러 걷던 여인의 두 다리는 땅에 뿌리 박혀 버렸다. 누가 이 여인을 슬퍼해 줄 것인가? 이 여인은 우리의 관심을 끌기에 너무 하찮은 존재 같지 않은가? 하지만 내 마음은 이 여인을 결코 나무랄 수 없다. 돌아보기를 택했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한 이 여인을. 여기서 우리가 이런 질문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롯의 아내를 소금 기둥이 되게 하셨을까? 이 질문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천사는요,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소금 기둥이 된다라는 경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롯의 아내도 천사의 손에 이끌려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단지 뒤를 돌아봤다는 이유만으로 소금 기둥이 되게 하셨다면 그 처벌은 너무 가중합니다. 하나님은 너무 잔인한 신입니다. 이 소금이라는 거예요. 소금은 고대 시대에 구하기 힘든 매우 귀하고 값이 비싼 물건이었습니다. 비싼 물질이었기에 매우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그게 소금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물에도 반드시 소금이 필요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소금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롯의 아내는 소위 말하는 세상에 대한 미련과 탐심 때문에, 그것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뒤를 돌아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소금 기둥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초대 교회의 교부였던 이레니우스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된 것은 처벌의 상징이 아니라 인생의 깊은 의미를 주기 위해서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롯의 아내가 세상에 대한 미련과 탐심 때문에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래 사는 것만이 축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돔성에서 살아남은 롯과 두 딸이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소금 기둥이 된 것이 축복이 아닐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롯의 아내가 불과 유황으로 불타고 있는 도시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을 생각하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 흘리며 뒤를 돌아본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녀를 소금 기둥으로 남게 하셔서 이 세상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 소금 기둥을 통해서 보여주기 원하셨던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멸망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은 사람은 보존할 것이다. 우리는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를 통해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소돔성을 바라보고 있는 소금 기둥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소돔성이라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아닐까? 이러한 생각과 더불어서 우리의 삶을 성찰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돔성을 떠나면서 소돔을 바라봐야만 했던, 뒤를 돌아 바라봐야만 했던 롯의 아내를 이해할 수 있는, 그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 마음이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소돔성이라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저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